네, 안녕하세요. 비지의 미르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, 음, cure the bunny. 어, 토끼를, 토끼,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토끼 수술 게임인데, 어, 그다지 징그럽지는 않아요. 근데, 음, 좀 지루하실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음악이 별로 없기 때문에. 음, 그러면 바로 게임 시작할게요. 어! 안 돼, 토끼야! 토끼가 죽었어. 잠깐만, 야, 토끼 죽었어. Nothing. Try again. 우후. 아, 진짜 일어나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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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. 없어. 없애. 없애. 얼른 없애. 도끼야, 누가 몸에 낙서하래. 허리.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메스로 배 갈라, 얼른. 에헤헤. 와우. 어, 심장박동이 빨라졌어. 치우고, 마우스 뱉어. 얼른. 이거 넣고, 시간 다 돼가. 겁나 빨리 끝나는데? 잠깐만, 겁나 빨리 끝나잖아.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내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? 지금 녹화한 지 일 분도 안, 이 분도 안 됐거든요? 근데 게임이 끝났어. 당황스럽네? 뭐, 음, 뭐 어쩔 수 없지? 응? 참. 자, 녹화 좀.